5절. 너희도 산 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9절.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아침 우리가 베드로전서 2장을 한번 살펴봅니다. 사도 베드로가 그 초대교회에 환난과 박해를 받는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보냅니다. 그래서 1장에서는 교회가 그렇게 환난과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산 소망을 가진 교회다. 살아있는 소망이 있다 하는 거, 그걸 가지고 먼저 위로를 하면서 살아있는 소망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하는 거, 뭐 거룩하게 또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하나님을 본받아야 되고 형제를 뜨겁게 사랑해야 되고 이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고난을 견디는 문제, 이것이 이제 1장의 주제였고, 그러므로 이제 2장은 고난을 견디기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쉽게 말해서 어떤 대적에 대해서 수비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공격하는 일. 이제 2장은 바로 그 공격인데, 그 공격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복음을 전하는 것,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것, 바로 이 일이 교회가 할 일이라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땅에서 거룩하게 살려고 애를 써야 되지만 또 한 가지 잊지 않아야 될 것은 또 사람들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는 일, 이것도 우리가 분명히 해야 할 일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먼저 우리 자신들이 잘 준비되어야 되는데, 그냥 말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준비된 자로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가 뭐냐면 이제 2장에서 2장 1절에 그러므로 1장에 했던 이야기를 하면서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모든 악독과 기만, 외식, 시기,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그러니까 어떤 말은 버려야 된다. 복음을 전하려면 이제 이러한 말들, 외식하고 시기하는 말들, 기만하는 말, 이런 말들은 다 버려야 되고, 이제 갓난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신령한 젖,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라. 그러면 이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결국 우리가 자라야 이 복음을 제대로 전하는 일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처음에 이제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으면 이제 중생하고 새로 태어났습니다. 새 생명이긴 하지만 아직도 능력 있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래서 능력 있게 뭔가 일을 할 수 있도록 자라야 되는데, 그 자라는 것 첫 번째가 신령한 젖을 사모하는 것, 말씀을 사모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바라보면서 그 5절에 보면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이제 우리가 자라야 되는데 이 자람을 이제 성장의 결론이 뭐냐 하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신령한 집 바로 성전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전서에서 우리가 성전이라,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우리가 성전이라고 그랬는데 바로 지금 베드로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 자신들이 준비되지 않으면 이 복음을 전하는 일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거룩한 제사장으로 또 성전으로 세워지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베드로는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첫째는 산돌, 살아있는 돌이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또 6절에서는 보배로운 모퉁이 돌이다, 모퉁이 돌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래서 이 살아있는 돌, 이 모퉁이 돌, 예수님을 그렇게 비유를 하면서 그 건축자들은 예수를 버렸지만 우리는 그 모퉁이 돌을 의지하고 서야, 그 위에 서야 든든해진다는 거, 그 얘기를 하면서 이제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는 원리를 설명을 하고, 그래서 이제 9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그 소유된 백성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으신 목적이 뭐냐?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다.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이라는 사실, 이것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교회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고 또 증거하는 일, 이것이 우리 교회가 할 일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복음을 잘 전하기 위해서 우리 자신이 성장해야 된다는 것을 제일 먼저 얘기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과정 속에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문제. 11절 사랑하는 자들아 그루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그래서 우리 자신을 절제시키는 것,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뭐 하고 싶은 말들, 여러 가지 모든 것들이 있지만 자기 자신을 잘 제어하고 컨트롤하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12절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복음을 전하는 것은 길거리 나가서 당연히 복음을 예수를 믿으라고 전하는 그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주변에 있는 이방인들에게 우리의 삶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그래서 처음에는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이지만 이 선한 행실 때문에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라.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처럼 입술로 선포하는 말과 함께 선한 일, 행동, 삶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 이것을 베드로가 지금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행이 뭐냐 하는 것, 이제 예를 들어서 13절에 보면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위에 있는 권세자들에게 주를 위하여 순종해라. 주를 위하여, 예수 때문에 인간의 모든 제도와 법도에 순종을 하라 하는 얘기입니다. 흔히 이제 우리가 예수를 믿고 복음을 받아들이면 이제 나는 죄와 사망의 사슬에서 벗어난 자유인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자유라고 하는 것을 방종으로 나가버리면 제멋대로 살면 안 됩니다. 그래서 16절에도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해라. 하나님의 종과 같이. 그래서 세상에 살면서 세상의 제도와 법도를 다 순종하는 생활들, 이것을 살아가야 됩니다. 물론 이 세상의 제도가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겨라 이제 이렇게 하면 그건 주를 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건 당연히 거부를 해야 되지만, 그 외에 모든 제도와 법도는 주를 위하여 순종하라. 결국 이게 선한 행실을 보여주는 하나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법을 잘 지키며 살아가는 것도 선한 일이고 그것이 복음을 전하는 하나의 과정이라는 것을 설명을 합니다. 그 다음에 18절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이제 사환들, 이건 요즘 말로 하면 직장인들입니다. 직장 상사들이 아주 선하고 좋은 상사들도 있지만 까다롭고 괜히 그냥 시비 걸고 뭔가 부당한 그런 일을 시키는 그런 상사들도 있습니다. 그때에 하여튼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순종해라. 그래서 이 성도들의 삶이 복음을 전하는 이 선한 행실이 이 나라의 법을 지키는 것, 또 직장이나 또 그 일을 하는 데서 참 이 부당한 어떤 지시를 받아도 그래도 참아내는 것, 이런 것들이 바로 선한 일을 행하는 것이다 하는 걸 강조합니다. 그래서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운 것이고, 만약에 죄가 있어서 매를 맞고 참으면 아무 칭찬을 받을 것이 없다. 그래서 우리가 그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주를 위하여서 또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고난을 참고 견디는 것, 이런 것들이 가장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그 가장 핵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의 그 과정이 무엇인가를 또 한 번 더 설명을 합니다. 23절에 보면 욕을 당하시되 맞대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는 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그래서 욕을 먹어도 대신 욕할 또 막 맞장구 치면서 욕하는 것도 아니고 바로 시비를 걸어오는 사람들, 조롱하는 사람들에게 같이 그냥 말로 조롱하는 것이 아니라 다 참으셨다는 것. 이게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것이고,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것이 결국은 세상을 향한 선한 행실의 증거가 되고, 그러면 결국 그 모든 이방인들이 이것을 바라보고 주께로 돌아온다는 사실, 그 원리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들이 어떤 사람이냐, 마지막 절에 보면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우리는 길을 잃어버린 사람인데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이처럼 우리가 돌아온 것처럼 우리의 이웃들도 돌아와야 된다는 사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베드로전서 2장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는 것은 교회가 여러 가지 환난과 고난을 당할 때에 그걸 참아내고 견뎌내가는 그것도 필요하지만, 이제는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일, 복음을 전하는 일이 또 중요하다는 것. 그래서 복음을 어떻게 전할 것인가, 내가 먼저 준비되지 않으면 복음이 전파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으로 이제 신령한 집, 성전으로 또는 제사장으로 세워져야 된다. 결국 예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 그리고 오늘 우리는 세상에서 말로 복음을 전하는 것과 함께 행실로 보여주는 전도, 이것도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웃들에게 선한 행실로 증거되는 그런 삶을 살아내는 것이 오늘 우리의 삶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그 초대교회에 환난당하는 성도들에게 우리가 누구인가 아느냐, 우리의 자존감, 이 정체성에 대해서 분명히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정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택하신 족속이고 왕 같은 제사장이고 거룩한 나라고 그의 소유된 백성이다. 우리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면서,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떤 은혜를 받은 사람인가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리고 복음을 더 잘 전할 수 있도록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있는가, 거룩한 집, 신령한 집으로 잘 세워져 있는가, 거룩한 제사장으로 그 모퉁이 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제대로 서 있는가, 우리 자신도 살펴보면서 오늘 이 하루 내가 만나는 우리의 모든 이웃들에게 좋은 복음의 증거가 되어지는 삶을 살길 바랍니다. 말로도 복음을 전해야 되지만 행실로도 복음을 잘 전하고, 그래서 많은 이웃들이 우리의 선행을 바라보고 그들이 우리를 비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예수를 믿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생겨나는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복음의 증거가 되는 그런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든 성도들 꼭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산돌이고 보배로운 모퉁이 돌이신 예수 안에서 신령한 집 즉 성전으로 세워지고 거룩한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신령한 제사 즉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택함을 받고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 기이한 빛에 들어왔음을 알고 이 세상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일을 분명한 말과 선한 행실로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승리의 하루를 보내시는 우리 재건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